안녕하셨어요. 잘 지내셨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쇼츠를 올리면서 이걸 어, 약간 해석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 어, 제가 돌아온 어, 그동안 살아온 어, 시간들을 어, 제가 후회할 때가 언제냐면요. 어, 왜 내가 어, 내 말을 들어주지도 않고 그리고 이해하려고 어, 마음을 먹지도 않고 어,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결정을 짓고 어, 결론을 내린 사람들에게 그렇게 애가 타게 어, 진실을 말하려고 하고 내가 어떤 생각을 했는가, 왜 그렇게 했는가, justify 이렇게 하, 하려고 했던가 후회가 많이 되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돼지한테 어, 진주를 어, 던지지 말라는 그 성경처럼 그런 어, 아예 그냥 어, 오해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고 무슨 말을 하더라도 듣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말할 필요가 없었는데 왜 많은 저의 그런 좋은 소중한 시간들을 어, 그런 사람들을 납득시키고 설득하고 이해시키고 그리고 나의 그 입장을 얘기하는데 그렇게 많이 허비했을까? 그것이 정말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이 글을 올렸었는데요. 어, don't feel the need to justify or explain yourself uh, to those who are determined to misunderstand you. 어, 당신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왜 그렇게 했는가 그런 걸 정당화하거나 설명하지 마라. 누구에게? 이미 어, 오해하려고 마음 먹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설명하거나 그렇게 어, 정, 당신에 대해서 정당화할 필요가 없다. 왜냐면요, it doesn't matter what you say. 어, 여러분이 어떻게 말하는가, 내가 어떻게 말하는가가 그들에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미 uh, arrived, they have already arrived at their conclusions. 이미 자기들만의 그런 어떤 관점으로 이미 결정을 내고 결론을 내어놓고 어, 거기에 끼워 맞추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막 계속 이렇게 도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 이렇게 어, correspond 해줄 필요, respond 해줄 필요가 없는, correspond가 아니라 respond 해줄 필요가 없는데 어, 왜 그렇게 많은 시간들을 허비했을까? 저는 뭐 차도 몇 시간씩 몰고 내려가서 설명하고 이런 적이 많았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다는 것을 어, 깨닫습니다. 그 다음 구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Save your best time and energy for those who have consistently shown that uh, they are truly in your corner. 어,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서 항상 어, 일관되게 일관적으로 늘 내 편에 서서 어, 들어주려고 하고 자기 자신의 어, 어, 그런 모습들을 어, 그냥 이렇게 open-minded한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오히려 어, 시간을 쓰고 그리고 에너지를 쓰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좀 보면서 어, 제 자신이 굉장히 어, 좀 많이 어, regretful, 아, 좀 후회가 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었는데 왜 그런데 어, 쓸데없는 에너지와 시간을 썼을까? 나의 과거는 어, 후회가 됩니다. 앞으로도 어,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고 들을 귀가 있고 준비가 되어 있고 어, 그리고 그 입장에 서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사람들에게 어, 얘기하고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사람을 잘 가지쳐, 사람 관계를 잘 가지쳐서 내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살아가는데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아낄 수 있는가, 어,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요. Have a good night. Bye bye.